풍선 효과에 의한 기구 반동을 이용해 물속으로 점프하는 블롭점프는 안전을 위해 주간에만 이용합니다. 특히 공중으로 솟았다가 물 위로 떨어질 때 수면과의 충격에 의해 타박상이나 뇌진탕 등 부상을 입을 수 있어 구명조끼와 안전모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며 노약자, 임산부, 주취자는 절대 기구를 이용하지 않습니다. 반드시 감독자 관리 아래 점프해야 하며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 낙하 지점에 구조 가능한 안전요원 배치 여부 및 장애물 위치를 면밀히 확인합니다. 플라이어는 양팔을 벌리고 다리를 굽힌 상태로 편안하게 누워 점프를 준비합니다. 두 명이 동시에 뛰어내리는 경우 다른 사람과 부딪히며 타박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안전수칙 준수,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길입니다.